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재농장 손바닥정원의 오슬이입니다. 아, 지난 영상에서는 철사걸이를 바탕으로 해서 줄기를 어떻게 굽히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이 철사걸이가 쉽지 않은 작업이기 때문에 유념해서 꼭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 미리 드리고, 어, 지난 영상을 놓치셨던 분들은 앞에 처음부터 참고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은 철사걸이를 그럼 언제 해야 되는 것인가, 그 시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철사걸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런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그 분재를 하면서 배우고 익히면서 터득한 것들은 예, 나무가 나고 자라는 원리는 사람과 거의 흡사한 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나무는 봄서부터 여름까지 가지 끝에 있는 생장점이 있는데 거기서 새로운 세포가 생기고 그 세포가 점점점 커짐에 따라서 키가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봄서부터 여름까지는 키 크는 시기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름을 겪게 되는데 여름에는 생식 충성기예요. 즉 그 제이 세를 잉태하기 위해서는 꽃이 필요로 하는데 그런 꽃눈을 만드는 시기가 바로 여름 휴면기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그 여름 휴면기 이후에는 겨울이 되기 전까지는 그 형성층에서 새로운 세포가 생기고 그것이 점점점 비대해집니다. 그래서 굵어지는 시기예요. 인간은 그 어릴 때 성장하는 것을 보면은 신장기와 충실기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나무도 봄서부터 여름까지는 키가 크는 신장기에 해당이 되고, 예, 휴면기 이후에 겨울 닥치기 전까지는 충실기, 즉 좀 굵어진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 이제 겨울이 돼서 휴면기가 되면 그냥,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은 내년 봄에 새로 싹을 틔워야 되는데 그런 것을 위해서 겨울눈, 즉 동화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 시기입니다. 이처럼 이 가지가 또 줄기가 나고 자라서 커다란 나무가 되는 것이 이 나무의 원리인데 바로 인간과 거의 흡사한 면이 굉장히 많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또한 그 형성층 안쪽에서 만들어졌던 세포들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 이 목줄하듯, 즉 부서집니다. 딱딱하게 굳어져요. 나무가 이 지탱하고 있는 모습은 바로 형성층 안에서 만들어졌던 세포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굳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 철사걸이의 그 주된 목적은 예, 줄기나 가지를 어떤 임의의 위치에 이렇게 고정하는 것인데, 여기서 고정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이 줄기가 목질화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부드러운 가지가 굳어진다는 것이죠. 이 새로 생기는 어린 가지일수록 훨씬 부드럽지 않습니까? 곡을 주는 차원에서만 본다면은 가지가 어릴 때 철사를 걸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겠죠. 특히 그 목질화가 진행이 되면 그 부러지기 쉬운 나무가 있어요. 잡목류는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은 그, 그 시기를 놓치면은 굉장히 철사걸이가 어렵고 구부리기가 어렵다라는 말씀드리고요. 반대로 이 송백류 같은 경우는 장기간에 걸쳐서 부드러운 것이 목질화가 되기 때문에 쉽게 잘 부러지지도 않고, 그래서 오히려 철사걸이는 이런 잡목류보다는 송백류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점. 네, 철사걸이는 나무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부담을 주는 작업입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대수술과 맞먹을 정도로 아주 그 부담을 주는 작업이기 때문에 아무 때나 해서는 곤란하겠죠. 그래서 시기를 잘 맞춰서 이렇게 행해 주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이 모든 분재 작업에 대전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 나무가 약할 때는 응급조치 이외의 작업은 해주시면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우선 먼저 나무의 세력을 회복시켜 놓은 다음에 그런 그 어려운 작업도 철사 작업과 같이 이렇게 부담을 주는 작업도 가능하지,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오히려 나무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송백류와 그 잡목류의 철사걸이 거는 시기는 다소가 차이가 있다는 걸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에, 종류별로 살펴보면은 낙엽이 지는 나무들이 있죠. 주로 이런 잡목류가 해당이 되는데, 아, 이런 나무들의 경우는 어, 뭐 전체가 다 그렇다는 것보다는 어, 성장기에 철사걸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즉, 이것은 그, 어, 새싹이 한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만 자라도 그때서부터 철사를 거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때서부터 철사를 걸어가지고 새로 햇가지가 나온 뒤에 얼마나 됐느냐에 따라서 철사를 다시 풀어주는 것도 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든다면은 새싹이 나온 지가 한 일주일 됐다. 철사 풀어주는 것도 일주일 후 정도 풀어주면 되지 않을까 가지고, 뭐 이 주 됐다. 그럼 이 주 후에 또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느 정도 이게 그 음, 모양이 잡혀지는데, 이게 완성 단계가 아니고, 이, 이런 잡목류는 봄서부터 여름까지 직전까지는 신장기이고 팔월 이후에 이제 굵어지는 그 충실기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봄에서부터 여름까지는 약간 느슨하게 걸었다가 다시 풀어 팔월 말이나 구월 초 정도 이때 다시 이렇게 그 철사를 감아주면은 그때는 이제 완전한 모습이 이 굵어지면서 굳어집니다. 그렇게 해줬을 때 잡목류는 그 완성 단계라고 봅니다. 그때를 철사를 걸어주는 시기를 녹지거리라고 하는데, 그 녹지거리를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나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잡목류에서는. 그래서 그 시기에 해주면 좋겠고, 또 하나는 그 잎을 따주거나 잎을 잎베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잎따기라든가 잎베기에 관련된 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또 올리겠습니다. 속이 다 보인 상태에서 철사걸이를 하고 휘어주고 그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그 시기에 바로 이 잡목류는 해주면 되겠고, 송백류, 이거 이제 이게 게 이제 송백류죠. 일 년 늘 푸르름이 있는 침엽수. 이것은 성장기가 얘네들 잡목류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조금 얘네들은 이, 이, 얘들은 일 차 성장, 이 차 성장이지만 얘들은 일 차 성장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물론 기간이 길지만은, 그래서 이거, 이, 얘네들은 이렇게 봄에 새싹이 나올 때 철사걸이 하는 것이 아니고 휴면기 때, 즉 겨울서부터 다음에 봄 새싹이 나오기 전까지 그때 철사걸이를 하고 쉬고 그래요. 근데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이 일월달 같이 이렇게 굉장히 추울 때 조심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가지고, 이것은 얘네들은 성장 속도가 얘네들보다 더뎌요. 더디기 때문에 얘네들은 철사 풀어주는 시기도 뭐 길게 잡으셔도 돼요. 때로는 육 개월 아니면 일 년 후에 풀어줘도 무방할 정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철사 감는 시기를 잘 맞춰주시고 철사 풀어주는 시기도 잘 맞춰줘야 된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 수종의 그 철사걸이 시기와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나무를 다 다룰 수 없다라고 하는 한계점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리고, 어, 그 다음에 지형적으로, 지역적으로 기온차가 많이 있고 지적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도 차이가 있다라는 점을 제한점으로 말씀드리니까, 어, 그 지역의 특성에 맞게 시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순백류의 대표적인 나무들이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이 되겠습니다. 아, 이것이 이제 그 곰솔이 되겠고요. 네, 이것은 그 우리나라 토종 소나무. 네, 그 다음에 요거는 그 향나무가 되겠습니다. 향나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주목이 됩니다. 주목. 그래서 네 가지, 물론 여기에 뭐 이제 노간주라든가 모엽성이라든가 하지만은, 네, 대표적인 수종이 요 네 가지이기 때문에 네 가지에 대해서만 예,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그, 어, 곰솔의 경우는 예, 철사걸이 해야 되는 시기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십이월 중순 이후 삼월 뭐 초순 하순까지 이렇게 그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보다시피 이, 이런 그 곰솔은 피가 껍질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염두에 두고 철사걸이를 하고 쉬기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요 저 소나무의 경우도 역시 곰솔과 똑같이 십이월 달에 중순경부터 한 삼월 하순 정도까지 이렇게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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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소나무는 이런 곰솔보다 또 더 목질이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 줄기나 가지에 크다란 곡을 줘야 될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장마철 기간 요럴 때 해줘도 됩니다. 그래서 요런, 요, 요 두 가지는 바로 그렇게 겨울철에 주로 철사걸이 작업을 많이 하고, 물론 연중 다른 때도 가능하긴 합니다만은 가급적 요때 하는 것이 좋고, 그때 해, 요때 해줘야, 요때 해줘야 이 나무에서 그 송진이 나오질 않아요. 다른 때는 막 송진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좀 굉장히 작업하기도 어렵고 그러기 때문에, 에, 그런 점 염두에 두고 작업해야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 나무하고, 어, 요 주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향나무는 그, 그 줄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그래서, 어, 이렇게 많이 그 비튼다든가 굽힌다든가 곡을 주기 아주 수월한 수종이 되겠습니다. 에, 그래서 이 너무 이제 많이 심하게 많은 곡을 줘야 될 때, 이럴 때는 잘못하면 물관이 이제 끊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만 주의해 주면 될 것 같고요. 적절한 시기는 유월 정도부터 삼월경 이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소나무보다는 조금 시기적으로 늦추면 좋지 않겠나 보고요. 이 주목도 역시 이 향나무처럼 조금 시기를 늦춰서 삼월경서부터 오월경 정도 해주면 되고, 겨울에도 물론 하긴 합니다만은 합니다. 근데 이 주목나무도 이 목질부가 단단한 나무이기 때문에 철사걸이를 썩 이렇게 좋아하는 그런 수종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 조금은 철사걸이에 애로사항이 좀 있는 나무이긴 한데, 아무튼 그 시기를 맞춰서 작업해 줘야 되고, 특히 이 주목나무는 그 고산지대에서 이렇게 자라는데 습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쪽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곡을 많이 주고 난 공기 중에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엽수를 자주 해줄 필요가 있는 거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노간주나무도 있긴 합니다만은 이 노간주나무도 시기를 조금 늦춰서 작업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한 삼월경서부터 사월경 그쯤에서 해주면은 노간주나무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너무 추울 때 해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잡목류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것들이 잡목류 중에서는 그, 예, 대표적인 수종인데 더 이렇게 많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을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기회가 된다고 한다면 차후에 그런 것들은 또 언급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예, 단풍나무 보겠습니다. 단풍나무는 보다시피 예, 철사걸이를 지금 제가 지난번 유튜브에서도 올렸던 나무인데, 가장 적절한 시기는 예, 녹지거리일 때, 녹지거리일 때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오, 뭐, 유월 정도, 유월 내외경 그때에 예, 녹지거리를 해주는 것이 가장 좋다는 거. 어, 굵어지는 게 굉장히 빨리 이루어지고 있는 수종이기 때문에 철사가 그 가지를 다 줄기에 파고 들어가는 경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늘 언제든지 세심하게 살펴보고 에, 파고 들어가기 직전에 얼른 철사를 풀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해야 될 것 같고요. 이 단풍나무가 굉장히 기르기가 까다로운 나무입니다. 어, 계속해서 새로운 순이 나왔을 때 계속 따줘야 되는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지런하게 키우지 않으면 좋은 묘목을 만들기가 좀 어렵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여기는 없지만 외철쭉 같은 경우도 있는데, 그 외철쭉들은 대경우 봄에 이월, 삼월 때 물론 하긴 합니다. 그때보다는 꽃이 진 후에, 꽃이 진 후에 꽃을 다 따내고, 그 다음에 가지도 잘라내고 속에까지 다 보인다 상태가 된 다음에 철사걸이 하는 거, 이것이 또 좋죠. 그 다음에 이 매화가 되겠는데, 이 매화는 이월 달경에 꽃이 이렇게 피죠. 잡목류 중에서는 가장 빨리 매화가 꽃이 피는데, 꽃이 필 때는 꽃눈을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가급적이면은 안 하는 게 좋겠고, 꽃이 지고 난 다음에 하든지, 그, 그거 못지않게 좋은 시기가 언제냐면은 녹지거리. 이것도 굉장히 매화나무도 뻣뻣하고 단단한 나무이기 때문에 녹지거리 하는 거, 이런 거를 염두에 두고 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일 년 허송세월하는, 가지를 받을 수가 없는, 구부리기도 어려운 그런 나무가 바로 이 매화나무가 되겠습니다. 음, 아그베라고 하는 나무인데, 아그베 나무도 역시 그 봄에 이렇게 꽃이 피고 또 가을에는 빨간 열매가 열리는 나무죠. 아, 이것도 겨울에도 물론 하긴 합니다만은 그보다는 더 좋은 것은 그 이 녹지 때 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래서 꽃이 필 때나 열매가 열릴 때는 가급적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좋죠. 그때 잘못하면은 꽃눈이나 아, 그 다음에 열매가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손을 안 대는 게 좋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소사는 우리나라를 아주 대표하는 잡목이 되겠는데, 에, 이 소사나무가 다른 잡목류에 비해서는 나무 가지가 조금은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오래 해줘도 좋습니다만은 그 못지않게 더 좋은 것은 역시 이것도 녹지 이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것은 가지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단단하고 수피가 이게 좀 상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주의하시고, 그래서 그때를 그 가급적 피하셔서 대개 한 오월이나 칠월 정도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 철사걸이를 해주면은 상당히 좋고, 이것도 역시 빨리 파고 들어가는가를 확인하고면서 철사를 풀어주는 그 시기를 잘 맞춰줘야 되는 나무입니다.
이 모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과. 모과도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분재계에서 각광받는 나무예요. 특히 모과는 녹지걸이를 해줘야만 좋다라는 거. 다른 시기는 모, 모과도 철사걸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녹지 때 해줘야 된다는 거. 여기 한 유월 전후 이렇게 되겠죠. 명자나무고 여기서 이제 장수매 나무인데, 예, 이런 나무도 명자나무는 꽃이 이것도 봄에 피죠. 삼월경에 예, 꽃이 피는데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철사걸이를 해줘도 좋고, 예, 녹지걸이 때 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좋다는 생각하시고요. 장수매는 특이한 것이 가을 때부터 겨울, 봄에까지 꽃이 피고 여름에도 어, 뭐 굉장히 혹서기가 아닐 때에는 꽃이 핍니다. 그래서 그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좀 이 휴-, 가급적 휴면기 때 꽃이 없을 때 좀 해주는 것이 좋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을 종합해서 보면은 송백 이, 그, 한 십이월 중순에서부터 삼월경까지 그 해주면 되고, 다만 조금 늦춰야 되는 나무들이 아까도 말씀드린 주목이라든가 향나무, 노간주나무 같은 것들은 조금 시기를 늦춰서 좀 덥, 덥다라는 느낌이 들 때까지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반면에 잡목류는 가장 좋은 것은 유월경 때 녹지걸이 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이 굉장히 잘 부러지는 나무가 많기 때문에 녹지걸이 때 해주지 않으면은 일 년 낭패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꼭 녹지걸이, 철사걸이를 해주시고, 녹지일 때 철사걸이를 해주시고, 또 풀르는 것도 빨리 풀어줘야 되고, 어, 그렇게 해주는 것이, 에, 잡목류를 아름답게 키워나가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철사걸이 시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아, 철사걸이 제일 편에서는 철사 감는 방법, 제이 편에서는 가지나 줄기를 구부리는 방법, 또 제삼 편에서는 철사걸이 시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철사걸이는 종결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에, 철사걸이는 많은 연습이 필요로 하는 것이고, 조금만 연습하면은 분재에서 가장 즐거움을 맛볼 수 있는, 기르는 맛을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다 나은 분재생활을 위해서 더 나은 영상을 제작하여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